너무 작죠?
더 크게 해주세요. 더 크게.
음.
조심스럽지만 물어볼게.
목소리가 안 들려.
충분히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해. 이 맘을 열면 네가 반겨줄까. 우리 손잡아도 괜찮을까요? I do love you. 나를 깜짝깜짝 놀래키는 말투, 눈물까지 닦아내는 말투. I don't love to Stars align, stars align. 아무도 우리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우리만의 둘의 얘기 시작해. 좋은 얘기들로만 가득 채워볼까요? 둘이서 내려갈 얘기가 기대되지 않나요? 우우 나나 우우 나나 우우 나나 우우 나나. 긴장되지만 꼭 듣고 싶어. 사랑해. 조금은 기대해도 된다 생각해. 네 맘을 열고 나를 안아줄까. 우리 손잡아도 괜찮을까요? I do love you. Yeah. 그대 두근두근 설레는 그 말투, 그 아픔까지 잊게 하는 말투. I don't love to Stars align, stars align. 아무도 우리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우리만의 둘의 얘기 시작해. 좋은 얘기들로만 가득 채워볼까요? 우리 써내려갈 얘기가 듣고 싶지 않나요?
다 같이!
우나나
다 같이!
우나나
어렵지?
Yeah, yeah. Baby, oh.
고마워요.
좋은데? 아, 우리 뿌이들 노래 잘하네. 잘하네.
득음했어.
우리 뿌이 합창단.
<laughs> 그니까 득음했어요.
어, 합격입니까? 오늘 합격입니까?
네.
합격입니까?
감사합니다.
한 번 더요? <laughs>
그래요? 어, 일부러 낸 거예요. <laughs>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고마워.
조심스럽지만
마지막 팬싸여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또 금방 우리 또 만나면 되니까.
그죠? 우리 어, 마지막 팬싸까지 와주신 우리 뿌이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고 또 우리 금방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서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올 테니까 어, 그때까지 또 몸 건강히 잘 있고 우리 빠른 시일 내에 만나요, 뿌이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팝업 안 간 사람들은 꼭 오늘 들리세요. 알겠죠? 네. 갔다 왔어요? 나 너무 가고 싶은데. 아무튼 오늘 우리 여섯 시? 여섯 시인가? 다섯 시인가? 여섯 시?
오늘 또 구 주년 라이브 예정 있으니까요. 또 거기서 우리 만나도록 해요. 네.
맞네, 우리 라이브 있네요. 이따 만나요, 우리.
여섯 시에.
이따 만나요. 밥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이따 만나요.
어, 언니 차렷 경례해주면 안 돼?
붙어요.
언니, 언니가 반장이라 놓고서 아니네?
아, 아, 어.
얘 반장이고 난 정교회장이야. 어.
근데 이거 자기들끼리 하는 게 웃기지 않아요? <laughs> 자기들끼리 정하는 게?
그니까, 그니까 재밌다 이거.
귀엽네.
어, 자주 하자.
음.
어, 재밌다 이거. 네, 그럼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옛날에 우리 때는 효도하겠습니다였는데.
아, 진짜?
효도하겠습니다 이거였는데.
우리 사랑한, 사랑합니다 이거였어.
맞아.